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계양구 장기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이고요. 여기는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 개 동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주차장도 넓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 전혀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최저 실입주금 영 원이면 입주 가능합니다. 무입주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오셔서 한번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금액대도 이억대로 착한 분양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월세, 월 납입보다 더 저렴한 금액으로 어, 내 집 장만 하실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막힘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 좋고요. 테라스도 있는 세대도 있기 때문에 테라스 선호하신다 하시는 분들도 꼭 추천드릴게요. 초등학교도 도보 삼 분이면 가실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여기는 계양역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집산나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거실입니다. 앞쪽으로 막힘없는 개방감 있는 창이 매력적이고요. 오늘 날씨가 눈이 많이 오는 날씨예요. 그렇기 때문에 채광 확인 못하는 게 조금 아쉽지만 날 좋은 날에는 채광까지 좋은 곳인 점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 삼천오백 이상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 공기순환기 옵션, 실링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일자로 무드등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등으로 전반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현재 무입주로도 입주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적은 실입주금으로 내 집 장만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꼭 봐주시고요. 금액도 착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타입도 네 가지 타입이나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타입별로 한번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주방 모습 보실게요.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고요. 그 위쪽으로 히든 콘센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인덕션 삼 구짜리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대형 후드, 식탁 등도 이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습니다. 위아래 상하부장 깔끔하고요. 옆쪽으로 냉장고 자리가 한 대 나와 있는데 우리 집은 냉장고가 두 대다. 김치 냉장고 어디다 둘까요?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기 장 열어보면 이렇게 공간이 또 나옵니다. 이쪽으로 김치냉장고 배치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리는 뭐 냉장고가 한 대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계양역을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도보권으로는 조금 어렵고 집 앞에서 버스 한 번만 타시면 약 십 분 정도면 계양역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교통편 괜찮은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 모습이에요. 안방은 이렇게 안쪽으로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붙박이장 대신에 시스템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붙박이장 설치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이즈 길쭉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위에 보시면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환기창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습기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충분히 샤워까지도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비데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밑에 쪽으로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습식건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고 스프레이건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청소하실 때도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옆쪽으로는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화장대 따로 준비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위랑 옆쪽에 긴장이랑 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의자 하나만 놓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는 그리고 더 좋은 점이 초등학교가 도보 약 삼 분이면 가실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적극 추천드리는 위치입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넓게 잘 나왔고요. 우선 다용도실이 있는 방이기 때문에 옷방 겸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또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는 게 장점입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무드등 잘 들어가져 있네요. 베란다 쪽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에도 보일러 밑에 쪽으로 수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고도 여유분으로 물 사용하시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 이제 세 번째 방 가보실게요. 세 번째 방은 전실 옆쪽에 있는 방입니다. 여기를 딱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앞쪽으로 막힘 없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 좋고요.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정말 좋은 옵션인 것 같습니다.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여기 메인 욕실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들어가져 있어요. 부부 욕실, 메인 욕실 다 환기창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들어가져 있고요. 비데 옵션 들어가져 있고 밑에 쪽으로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메인 욕실도 습식 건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고요. 이제 전실 모습 보실게요. 중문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부터 상부장, 하부장까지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이렇게 하부장으로 되어 있어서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 앉혀놓고 뭐 신발 신고 벗기고 하시기에 너무 좋으실 것 같고, 여성분들도 부츠 같은 거 신을 때 앉아서 신으시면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왼쪽에 보시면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호실을 안내해 드렸던 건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이 너무 좋아서 이 호실 영상으로 한번 안내해 드린 부분이고, 네 가지 타입 있으니까 오셔서 한번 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실입주금 영 원입니다. 금액대도 이억대로 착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월 납입 금액이 월세보다 더 저렴한 금액으로 내 집 장만 하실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주차장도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